마음이 더하지 언제나 언제나 그림을 그려 그림을 그려 내 꿈이 그려진 오직 나만의 세계지도. 대나무 헬리콥터 하늘을 날아 시간을 넘어서 먼 나무 나라이도정 문을 열어서 가자 너와 손잡고 지금 당장 어디라도 면 너와 나 오르니 이제. 잊어버리는 걸까 그럴 때 생각해 우리가 함께한 추억 샤랄랄라 내 작은 마음속 언제까지나 반짝이는 내꿈 토라이모 너의 소원이로내 이루. 꿈을 이루어줘 차란 노래를 부르자 모르함게 손에 손을 잡고 동아이몽 우리 궁으로 세상을 제어주길 바래.